안녕하세요. 오늘은 섬마을 선생님이라는 곡을 준비해 봤어요. 자, 그럼 저와 함께 동작 한번 익혀볼까요? 자, 먼저 다리 편안하게 벌려주시고 양팔을 뻗어서 왼팔부터 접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옆에 손을 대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골반과 함께 들어가 봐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복할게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 번 동작이었고요. 이 번 동작은 손 반짝반짝 하시면서 어깨를 움직여 주실 거예요. 오른발부터 걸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을 이용해서 두 번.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번 동작이었어요. 삼 번 동작은 앞으로 걸어가고 뒤로 걸어가시는데 마지막에 무릎을 들어주실 거예요. 자, 오른발부터 걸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들었던 발 그대로 뒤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복을 해주시는데 마지막에 무릎을 들 때 왼쪽 무릎을 들을 때 오른쪽 손바닥으로 한번 쳐주실 거예요. 자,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사 번 동작이에요. 자, 편안한 다리에 손을 가슴 앞에다가 놓고, 자, 오른쪽 손이든 왼쪽 손이든 상관없는데요. 내 가슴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치면서 팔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를 반복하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팔을 세우고 왼팔로 받칠 거예요. 그리고 도리도리 아니다 아니다를 해주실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반대로 하시면 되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팔 세우고 오른팔 받쳐서 도리도리 아니 아니. 자, 일 번에서 사 번까지 하셨고요. 자, 전주, 간주, 엔딩까지는 다 똑같이 한 동작으로 하실 거예요. 자, 손가락을 검지를 세워서 왼쪽 손부터 위를 향해서 찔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해서 네, 음악이 끝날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전주에서부터 마지막 엔딩까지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준비! 전주부터 하나, 둘, 시작! 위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다 끝나신 다음에 한 번 더 이 동작이 반복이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 마지막을 양팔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섬마을 선생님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가자온 총각 선생님, 열아홉 살 섬색시가 성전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열아홉 살 섬색시가 성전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가자온 종각 선생님, 열아홉 살 섬색시가 성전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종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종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떠나지 열아홉 살 섬색시가 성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